미국 임상시험 전문기업 메드페이스가 깜짝 실적을 발표하며 바이오테크 산업 회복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메드페이스 주가는 10월 23일 장중 14% 넘게 급등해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메드페이스가 공개한 3분기 실적은 모든 면에서 시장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특히 신규 수주액은 7억 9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48% 급증했습니다. 직전 분기보다 30%, 올해 1분기와 비교하면 60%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수주액을 매출로 나눈 북투빌 비율은 1.20배를 기록했는데요. 이는 애널리스트 예상치는 물론 회사 목표치도 초과 달성한 것입니다. 매출은 6억 6천만 달러로 전년 대비 24% 증가했고, 주당순이익도 시장 전망을 9% 웃돌았습니다. 메드페이스의 실적이 주목받는 이유는 바이오테크 생태계 전반의 건강도를 보여주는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중소형 바이오 기업들이 자금을 확보하면 가장 먼저 임상시험을 의뢰합니다. 메드페이스의 수주 증가는 곧 이들 기업의 자금 사정이 개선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어거스트 트렌들 최고 경영자는 전반적으로 자금 환경이 개선되고 정상화되고 있다며 중소형 바이오테크 기업들의 임상시험 발주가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바이오테크 산업은 2021년 초부터 금리 상승과 자금 유동성 악화로 긴 침체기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들어 회복 조짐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약가 협상이 정책 불확실성을 해소했고 대형 제약사들의 인수합병 열기도 긍정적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바이오테크 기업들을 추종하는 ETF는 9월 이후 20% 상승했습니다. 같은 기간 S&P 500 지수가 4% 오른 것과 대조적입니다. 메드페이스는 실적 호조에 힘입어 2025년 연간 매출 전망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연간 매출은 최대 253억 달러로 전년 대비 최대 20% 성장할 전망입니다. 주당 순이익 전망도 59센트 높아졌습니다. 월가 애널리스트들은 이번 실적을 극찬했습니다. 윌리엄 블레어의 맥스 스목 애널리스트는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결과라고 평가했습니다. 다만 일부에서는 현재 주가가 예상 성장률에 비해 과도하다는 우려도 제기됐습니다. 메드페이스의 이번 실적은 수년간의 침체를 겪은 바이오테크 산업이 본격적인 회복 국면에 진입했다는 강력한 증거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